안녕하세요. 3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요한일서 1장 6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운 가운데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거니와. 아멘. 하나님과의 사귐이라고 하는 것, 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 이 모든 것을 보면 우리가 빛 가운데 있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3절에서도 말씀하기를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나는 하나님과 사귀어, 즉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 안에서 살고 있어, 나는 주일날 예배 참석해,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말은 하면서 어두운 가운데서 행한다면 그것은 거짓말하는 것이다, 그 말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했으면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귀는 사람은 빛 가운데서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빛은 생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빛이 있다고 하는 것은 낮이라는 거예요. 낮, 밤이 아니라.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하나님의 빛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은 낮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그 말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그 빛이 빛 가운데서 산다. 그 말 자체가 뭐냐면 나는 지금 빛이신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 그 말이라는 거예요. 빛이신 하나님과 사귀기 때문에 나에게도 빛이 있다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빛이 사귐을 통해서 우리에게 임하면 그것은 빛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낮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은 하나님과 함께 한다고 하면서 <coughs> 행동하는 것을 보니까 어두움 가운데서 행동하고 또 밤에 속한 생활을 하고, 그러면 그 자체가 이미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거짓말, 위선이 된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빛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빛이 있다고 하는 것은 낮이라는 말이고 <coughs> 밝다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가리켜서 배달민족이라고 그러죠. 배달민족. 그 배달민족의 어원을 어느 분이 그 조사한 것을 보니까 배달민족이 뭐냐? 그 전에 배달민족의 전에 그 언어의 근거가 박달이라는 거예요. 박달. 박다라고 할 때 그 박달민족이라는 거죠. 박달민족이 나중에 배달민족이 됐다고 하는데, 그 박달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밝음을 따라가는 사람이라는. 그래서 욕단 족속이 박달민족인데, 그 왜 박달민족이냐면 욕단 족속이 노아 홍수 이후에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주해 온 사람들이 욕단 족속이고, 그래서 제일 동쪽 극동에 와서 한반도에 머무르게 된 사람들이 욕단의 후예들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빛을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이 떠오르는 첫 번째 그 태양을 보기 위해서 노아 홍수 사건 이후에 그 긴 거리를 이주해 왔던 겁니다. 그래서 한반도에 진을 치고 오늘날까지 살아오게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욕단 족속 자체가 뭐냐면 빛을 좋아하는 사람, 밝음을 좋아하는 사람, 박달, 이것이 나중에 배달, 이렇게 이제 어원이 변형되었다라고 하는 그 연구해 놓은 내용들을 읽은 기억이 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은 빛이시니까 밝음이죠. 그 하나님 빛 가운데서 사는 사람은 어둠 가운데서 행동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건 철저하게 하나님이 금지하신, 이것 또한 선악과인 겁니다. 어둠 가운데서 행하면 안 된다. 그건 거짓말하는 것이고, 또 더 나아가 진리를 행치 아니함이다. 진리를 행치 아니하기 때문에 어두움 가운데서 행하고, 그 어두움 가운데서 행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사귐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면서 진실을 말하고 진리를 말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가짜를 말하고 거짓을 말하고 비진리를 말하고 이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한다고 하는 것은 뭐 엄청난 양의 헌금을 드린다든가, 뭐 하루에 24시간 중에서 12시간씩 기도한다든가 뭐 이런 것이라기보다는, 그렇게도 할 수 있으면 좋지만 불가능하잖아요. 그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빛을 받으며 빛 가운데서 행동하고 빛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가장 기본적인 모습이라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